이거 뭐 연립부등식에 해가 없도록 한대? 해가 없, 해, 해가 없도록 할 건데 왜 나왔대? 자, 요거 일 번, 위에 거 일 번. 자, 밑에 거 이 번이야, 이 번. 자, 일 번부터 해보자, 일 번. 자, x 이항하면은 이 엑스 크거나 같다. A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칠에 빼기 a. 이렇게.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 x는 크거나 같다. 이분의 마이너스 칠 빼기 a. 자, 일 번 풀었고. 자, 이 번은 저 x 이항하면은 x 작다. 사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 어, 끝났네. 자, 이거를 수직선에 원래 그리면, 그리면 x는 마이너스 이보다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는 하나 나왔어. 이렇게 나왔어. 나왔어. 자, 근데 요게 해가 없는 거니까, 해가 없는 거니까 이거랑 이거랑 이거 얘랑 얘랑 공통인 게 없어야 돼. 공통인 게 없어야 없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요거를 요거를 수직선에 표현을 하면 이쪽에 쓰겠네. 이쪽 이렇게 이분의 마이너스 칠 빼기 a가 이쪽에 있어서 크거나 같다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런 모양이 바로 이 연립부등식의 해가 없게 되는 케이스네. 케이스. 그런 경우네. 그치? 자, 이렇게 되게 한 조건을 구하는 거야. 즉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칠 빼기 a 요놈의 위치가 여기는 마이너스 이보다 어때? 오른쪽에 있어야지. 오른쪽에. 이쪽에 있어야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 오른쪽에 있어야지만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이거의 위치가 이거보다 더 크면 되겠네. 크다. 이렇게 크다. 음. 그리고 딱 같아도 돼. 딱 같아도. 얘가 만약에 딱 마, 만약에 딱 마이너스가 되어도 이렇게 까맣게 있어도 있어도 어차피 공통범위가 없는 거야. 왜? 여기는 까만색이고 여기는 하얀색이니까 여기 등호가 붙어도 괜찮은 거야. 자, 이게 바로 A의 범위를 구하는 식이 되겠네. 양변에 일을 곱해. 일 곱하면 마이너스 칠 빼기 A는 크거나 같다. 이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는 크거나 같다. 이어가면 플러스 칠이지. 삼이 되겠네. 따라서 A의 범위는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렇게. 음, 요게 답이 되겠다.